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2월 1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또 우리에게 또 새로운 하루를 주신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경건의 시간을 함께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찬송가 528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래서 구원받을 때도 우리를 부르셨지만 또 매일마다 또 교제하기 위해서 부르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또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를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복들을 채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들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예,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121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찾아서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21페이지 누가복음 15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누가복음 15장은 잃어버린 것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잃은 양 그리고 잃은 드라크마, 은전입니다. 은전. 그리고 또 하나가 또 나오는데 잃은 아들. 그래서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오늘은 잃은 양과 잃은 은전의 비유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찾기 위한 행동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제가 3절과 4절, 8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것인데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 중 한 마리, 그리고 어떤 여자가 은전 10개 중 한 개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양과 은전을 찾기까지 적극적으로 그리고 부지런하게 뭐 하는 거예요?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부지런히 찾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찾기 위해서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말씀에 예수님께서 강조한 게 있어요. 찾아내기까지 찾지 않겠느냐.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않겠느냐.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찾기 위한 행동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 찾았을 때 즐거움과 기쁨을 나눴다는 거예요. 제가 5절, 6절, 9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아마 우리도 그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물건을 잃어버렸다가 찾았을 때 얼마나 기쁘고 즐거워했습니까? 그리고 그 잃어버렸다가 찾은 그 경험에 대해서 기회가 되면 그 잃어버린 것을 찾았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양과 은전을 찾았을 때 일단 즐거워했습니다. 이 양의 주인도 즐거워했고 그 다음에 이 여자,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던 여자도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 즐거움 자신들만 즐거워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이 즐거움을 나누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또 볼 수 있는 것은 죄인 한 사람의 회개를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7절과 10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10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결국 예수님이 앞에 사용했던 잃은 양, 잃은 은전 비유로 들었는데 그 비유를 왜 들었습니까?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더 기뻐하고 즐거워하겠느냐. 그럼 우리가 죄인 한 사람이 돌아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찾는 행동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또 찾았을 때 즐거워하고 즐거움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사실 이 말씀은 일단 우리 개인에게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바로 잃어버린 한 양이었고, 내가 바로 잃어버린 한 개의 은전이었고, 내가 바로 잃어버린 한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적극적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죄인 한 사람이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는가. 근데 오늘 말씀 거기서 끝나지 않고, 이제는 우리가 이제 잃어버린 양에서 잃어버린 은전에서 찾았으니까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잃어버린 양과 잃어버린 은전을 찾듯이 돌아와야 될 한 사람, 회개해야 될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적극적으로 부지런히 행동하고 그때 하나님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은전, 또 하나님께 회개해야 될 그 영혼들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적극적으로 찾아가고 그래서 함께 하나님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그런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원래 우리가 잃어버렸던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에 의해서 하나님의 은혜뿐만 아니라 누군가의 적극적인 행동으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도 즐거워했고 또 나를 돌아오게 했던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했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를 통하여 죽어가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 한 영혼을 찾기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돌아와야 될 영혼들 적극적으로 찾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죄인 하나가 돌아왔을 때, 회개했을 때 즐거워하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나를 택하사 잃어버린 자에게 아버지의 사랑을 나누게 하시네. 어두움을 밝히며 차가운 마음 녹이는 진리의 빛 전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 성령으로 임하사 소망 없는 자에게 생명의 그 말씀을 전하게 하시네. 목자 없는 양같이 방황하는 저들에게 주의 사랑 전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